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남민수,
권동성,
오은서입니다.
속전속결 이론서 교재를 잇는 속전속결 유형 전기기사 필기 기출문제집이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저와 권동성 강사님, 오은서 강사님이 정말 긴 시간 동안 공을 들여 만든 교재와 강의를 오늘 이렇게 출시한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설레이고 너무너무 기쁩니다.
남민수 강사님, 이 새롭게 출시된 교재의 특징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PBT부터 CBT까지 최근 10개년을 분석을 했습니다. 3000문제를 분석을 했는데요. 저희가 유형별로 다 나눴습니다. 788개의 유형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회로이론은 91유형, 제어공학은 60유형, 전기자기학은 139유형, 전기기기는 155유형, 전력공학은 187유형, 전기설비 기술기준은 156유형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어떤 교재에서도 이렇게 유형을 세세하게 만든 교재는 없을 거예요. 두 번째 특징은요, 유형별 핵심 개념과 기출문제를 함께 수록을 했습니다. 유형별 핵심 개념을 간단하게 학습하고 바로 기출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한 교재가 됩니다. 세 번째, 중복 문제를 과감하게 삭제를 했습니다. 동일한 문제도 많고요. 단순히 숫자만 바뀐 문제들, 개념 자체가 아주 유사한 문제들, 이러한 문제들은 다 삭제를 했습니다. 학습 부담을 줄이고 학습 효율을 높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넷째, 한 문제를 풀면 10가지를 푸실 수 있도록 최근에 CBT에서 자주 출제되는 유형 위주로 우선적으로 선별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기출문제에 수록된 1899 문항 중 531개의 문항을 강사들이 직접 필수 문제로 선정을 했습니다. 학습 시간이 정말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시험에서 60점 이상 넘기실 수 있도록 최소한의 풀 수 있는 문제를 선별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강사들이 선별한 만큼 이 문제는 꼭 챙겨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째로는 이제 문제지와 해설지를 분리했다는 점입니다. 문제지와 해설지를 분리했기 때문에 집중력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 교재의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 바로 해설입니다. 1899문제의 해설을 어떤 교재보다도 상세하게 수록해 놓았기 때문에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고요. KEC가 이제 전면 개정되고 나서 부분 개정을 모두 다 이 교재에서는 전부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은서 강사님, 속전속결 필기 이론서와 속전속결 필기 기출문제집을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우선 속전속결 필기 이론 강의를 먼저 학습해 주신 다음에 속전속결 유형별 기출문제집으로 넘어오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속전속결 필기 이론 강의의 이 목차와 필기 기출문제지의 이 순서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나로 학습하시는 것이 가장 학습 효과가 좋겠습니다. 공부 방법을 두 가지 방식으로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우선 첫 번째는 필수 문제 531 문항을 먼저 빠르게 푸시고 남은 문제들은 보충해서 학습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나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풀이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남민수 강사님, 수험생분들께서 좀 학습을 하실 때 기억해야 할 사항들이 좀 있다면서요?
첫 번째, 저희가 해설을 정말 자세하게 작성을 했기 때문에 해설을 보시고 아, 그럼에도 좀 어렵다, 그러한 문제들만 강의를 들으시는 것이 훨씬 더 학습 효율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요, 이 다섯 과목을 진도 자체를 동시에 나가는 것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가 회로이론 다 끝나고 나서 또 자기학 보고 이러다 보면은 마지막에는 우리가 회로이론 내용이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확실하게 아는 문제는요, 이렇게 X 표시를 합니다. 이제 X 표시가 안 되어 있는 문제, 그 문제들이 이제 모르는 문제가 되겠죠. 아는 문제는 확실히 제외시키고 모르는 문제들 위주로 학습을 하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기출 문제를 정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끝으로 이 오리지널 전기기사 필기 기출문제집과 속전속결 전기기사 필기 유형업 기출문제집의 그 차이점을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오리지널 필기 기출문제집의 경우에는 연도별 그리고 회차별 순차적으로 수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유형업 기출문제집의 경우에는 유형별 핵심 개념과 함께 문제를 정리해서 수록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험생분들이 공부하시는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속전속결 유형업 전기기사 필기 기출문제집의 특징과 그리고 이것을 활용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는 본 강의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